안녕하세요. 언제나 솔직하게 팩트만 전달드리는 보험마스터 이주영 팀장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실손보험이 있으면 더 이상 가입 안 해도 되는 다섯 가지에 대한 주제입니다. 알찬 내용이 많으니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수많은 보험 상품 중에서 단 하나를 꼽으라면 저는 주저없이 실비보험을 말씀드립니다. 보험 가입을 고려하시거나 기존 보험을 점검하시는 분들께 늘 일 순위로 강조하는 것이 바로 이 실비보험입니다. 실제로 보험 상담을 진행하거나 리모델링을 도와드릴 때 가장 먼저 확인하는 것 역시 실비보험의 유무입니다. 혹시 아직 실비보험을 준비하지 않으셨다면 예상치 못한 질병이나 사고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막대한 치료비를 온전히 본인의 부담으로 감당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불편함을 넘어 경제적 위기로 이어질 수 있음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보험이 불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실비보험만큼은 반드시 준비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중요한 실비보험이라 할지라도 단점이 존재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실비보험은 오 년, 삼 년 또는 일 년마다 보험료가 인상되는 갱신형 상품입니다. 특히 육십 대, 칠십 대 고연령층으로 갈수록 보험료 부담이 급격히 증가하여 결국 유지를 포기하는 사례를 자주 접하게 됩니다. 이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실비보험을 유지하는 데 있어 중요한 고려 사항이 됩니다. 보험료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오르기 전에 미리 대비하고 현금 흐름에 맞춰 합리적인 보험료를 유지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가입하는 것을 넘어 장기적인 유지 계획을 세우는 것이 현명한 보험 소비의 시작입니다. 실비보험의 보장 범위와 삼 대 진단비 연계에 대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실비보험은 여러분이 실제로 사용한 치료비에 대해서만 보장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자기부담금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즉, 치료비 전액을 돌려받는 것이 아니라 일정 부분은 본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오천만 원의 치료비가 발생했을 때 현 사 세대 실비 기준으로 급여 항목은 팔십 퍼센트, 비급여 항목은 칠십 퍼센트를 보장하며 연간 자기부담금 한도는 이백만 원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는 내가 아무리 많은 치료비를 지불하더라도 연간 최대 이백만 원까지만 본인이 부담하고 그 이상은 실비보험에서 보장해준다는 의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비보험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중대한 질병에 대한 진단비입니다. 암, 뇌혈관 질환, 심장 질환과 같은 삼 대 진단비는 질병 진단 시 자기부담금이 발생하는 실비의 치료비 부족분이나 고가의 비급여 치료비용 등을 충당할 수 있도록 보험금을 지급합니다. 실비가 치료비를 보장한다면 삼 대 진단비는 치료비 외에 경제적 공백을 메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개인의 상황과 현금 흐름을 고려하여 실비에 추가적으로 삼 대 진단비까지 함께 준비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보험 설계라 할 수 있습니다. 보험은 단순히 보험금을 받는 것을 넘어 불확실한 위험에 대비하는 소비 지출이라는 점을 잊지 마세요. 과도한 보험 가입은 오히려 가정경제에 있어서 부담이 될 수 있으니 부담 없는 선에서 납입 가능한 월 보험료를 정하고 가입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실비보험이 있다면 굳이 가입하지 않아도 되는 불필요한 특약들에 대해 핵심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잘 숙지하시면 앞으로 불필요한 지출을 크게 줄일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불필요한 특약 설명 첫 번째, 질병상해 입원 일당 특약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일 일당 이만 원을 받는 이 특약의 사십 세 남성 기준 월 보험료는 총 만 오천 원입니다. 이십 년간 납입한다고 가정하면 총 삼백육십만 원을 납입하게 됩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주요 통계를 살펴보면 일 인당 월평균 입원 및 내원 일수는 고작 일 점 오오일에 불과합니다. 과거 일 점 육사일과 비교해봐도 지속적으로 입원 일수가 줄어드는 추세입니다. 이는 장기 입원이 드물다는 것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게다가 단순히 입원 일당 이만 원을 받기 위해 이 특약을 가입할 바에는 차라리 암 진단비 일천만 원을 추가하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한 선택입니다. 입원 일당 이만 원을 받지 못한다고 해서 경제적 위험이 발생할까요? 하지만 암 진단을 받았을 때 일천만 원의 진단비가 있고 없고는 여러분의 경제 상황에 엄청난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사실은 실비보험에서 이미 입원비는 오천만 원 한도로 충분히 보장해 준다는 것입니다. 사 세대 실비는 매년 오천만 원 한도가 리셋되므로 올해 입원비로 오천만 원을 사용했더라도 내년에 다시 오천만 원 한도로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굳이 입원 일당 특약을 추가하여 불필요한 보험료를 낼 필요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실비보험이 여러분의 입원비를 충분히 커버해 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실비보험이 있다면 불필요한 특약은 바로 암 입원비 특약입니다. 많은 분들이 암에 걸리면 장기 입원을 생각하시지만 실제 통계는 다릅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분당서울대학교 병원의 통계를 보면 간암 평균 입원 일수 오 점 이일, 갑상선 종양 이 점 이일, 대장암 육 일, 위암 육 점 일일, 췌장암 구 점 이일, 폐암 오 점 영일, 피부암 팔 점 칠일, 뇌졸중 칠 점 이일입니다. 이 수치들만 보더라도 암이 두세 달씩 장기 입원하는 질병이 아니라 생각보다 입원 기간이 짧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십 세 남성 기준으로 암 입원 일당 일 일당 십만 원을 받는 특약의 월 보험료는 약 만 사백 원입니다. 이십 년간 납입하면 총 약 이백사십구만 원을 내게 됩니다. 만약 위암으로 육 일 입원한다면 육십만 원을 받고 간암으로 오 일 입원한다면 오십만 원을 받는데 그칩니다. 여러분이 낸 보험료에 비해 보장받는 금액이 현저히 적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돈으로 차라리 조금 더 보태서 암 진단비 일천만 원을 가입하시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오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을 받는 것보다 일천만 원을 받는 것이 치료비 확보 차원에서 훨씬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실비보험에서도 암으로 입원하셨을 때 입원비가 본인 부담금을 공제하고 모두 나옵니다. 예를 들어 폐암으로 입원비가 오천만 원 나왔다면 현 사 세대 실비 기준으로 팔십 퍼센트인 사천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으며 연간 자기부담금 한도 이백만 원을 적용하면 여러분이 실제로 내는 돈은 이백만 원에 불과하고 실비로 사천팔백만 원을 돌려받게 됩니다. 이처럼 경제적 위험을 지켜주는 실비보험이 있는데 굳이 암 입원비를 추가할 이유가 없습니다. 암 입원비에 쓸 돈으로 암 진단비를 보강하시길 강력히 권해드립니다. 세 번째로 실비보험이 있다면 불필요한 특약은 바로 암 수술비 특약입니다. 암 수술비 일천만 원을 받는 특약의 월 보험료는 약 만 천팔백 원입니다. 반면 암 진단비 일천만 원을 받는 특약의 월 보험료는 약 만 이천팔백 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암으로 진단받았다고 해서 반드시 수술을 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 등 비수술적 치료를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진단비는 암 진단만 받으면 지급되지만 수술비는 실제 수술을 해야만 지급됩니다. 암 진단비와 거의 비슷한 금액을 내야 하는데 수술을 할지 안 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굳이 수술비를 별도로 가입할 필요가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사실은 실비보험에서 어차피 암 수술비가 모두 나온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암 수술비로 이천만 원이 나왔다고 가정해 봅시다. 현 사 세대 실비 기준으로 급여 항목은 팔십 퍼센트를 보장하므로 천육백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일 세대라면 자기부담금 오천 원 공제 후 보장하고 이 세대나 삼 세대 실비라면 구십 퍼센트인 천팔백만 원을 돌려받게 됩니다. 이처럼 실비보험이 암수술비를 충분히 보장해주기 때문에 암수술비를 별도로 가입하기보다는 암 진단비에 집중하는 것이 훨씬 더 가성비가 좋습니다. 암 진단비는 수술 여부와 관계없이 진단만으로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현명한 보험 설계는 불필요한 중복 보장을 피하고 핵심적인 보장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실비보험이 있다면 불필요한 특약은 바로 과도한 수술비 특약들입니다. 유방수술비, 충수염 수술비, 요실금 수술비, 중대한 특정상해 수술비, 골절 수술비, 상해 흉터 복원 수술비 등 열거하기도 힘들 만큼 정말 많은 수술비 특약들이 존재합니다. 물론 수술비 특약 자체가 무조건 나쁘다는 입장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렇게 과도하게 세분화된 수술비 특약들을 모두 가입하는 것은 절대적으로 반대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실비보험에서 모든 수술비가 다 나오기 때문입니다.
실비보험은 매년 오천만 원 한도로 수술비를 처리할 수 있으며 올해 오천만 원어치 수술을 했더라도 내년에 다시 오천만 원 한도로 수술비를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실비 외에 수술비를 추가하고 싶다면 이 자잘한 특정 수술비들을 모두 가입할 필요가 없습니다. 일 종에서 오 종 수술비와 같이 포괄적인 수술비를 보장하는 특약으로도 충분합니다. 현재 약관에 없더라도 앞으로 생길 수 있는 신의료 기술 수술, 비급여 수술, 간혈 수술, 비관여 수술, 급여 수술, 암 수술, 대장 용종 제거술 등 자잘한 수술부터 큰 수술까지 폭넓게 보장 가능한 것이 바로 일 종에서 오 종 수술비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과한 수술비 특약들은 절대적으로 피해야 합니다. 만약 수술비를 추가하고 싶으시다면 핵심적인 뇌혈관 질환 수술비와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 정도만 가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는 실비보험으로 커버하기 어려운 중대 질환의 수술비를 보완하는 합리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실비보험이 있다면 불필요한 특약은 바로 상해 관련 특약입니다. 상해보험을 따로 가입하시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되는데 놀랍게도 그분들의 직업이 사무직이나 주부와 같이 위험도가 낮은 직업인 경우가 많으니 상해보험을 굳이 따로 가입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만약 골절이 발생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골절 진단비를 넣었다면 오십만 원을 받을 수 있겠죠. 하지만 골절이 되면 병원에 왔다 갔다 하며 통원 치료를 받고 물리치료를 받게 됩니다. 이 모든 치료비는 어차피 실비보험에서 상해로 인해 발생한 비용으로 보장됩니다. 골절 진단비 오십만 원을 받지 못하면 아쉬울 수는 있지만 그것 때문에 경제적 위험이 오는 것은 아닙니다. 월 오천육백 원을 이십 년간 내는 돈이 약 백삼십사만 원인데 이 돈을 아껴서 실제로 골절이 발생했을 때 치료비로 쓰는 것이 오히려 더 효율적입니다. 깁스 치료비 역시 통깁스 때만 보장하는 경우가 많고 반깁스나 오픈 캐스트는 보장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점도 알아두셔야 합니다. 또 다른 상황으로 교통사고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만약 상대방이 가해자이고 내가 피해자라면 상대방의 자동차 보험으로 모든 치료가 처리되므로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반대로 내가 가해자이고 나도 다쳤다면 상대방에 대한 부분은 나의 자동차 보험으로 처리하고 내가 다친 부분은 나의 실비보험과 운전자 보험의 자동차 부상치료비 특약으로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일하는 중에 발생한 사고라면 산재 처리가 가능하고요. 어디서 굴러 떨어지거나 넘어져서 상해로 입원하거나 수술할 일이 생기더라도 실비보험에서 상해로 인한 입원비와 수술비를 매년 오천만 원 한도로 보상해 주기 때문에 굳이 상해보험을 별도로 가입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물론 하루 종일 운전을 해야 하는 기사분들이나 하루 종일 상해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건설 관련 직종과 같은 위험 직군은 상해보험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경우가 아니라면 굳이 가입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도 상해 관련 보장을 꼭 추가하고 싶으시다면 상해 후유장해 삼 퍼센트 특약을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 상해 후유장해 일억 원에 가입했다고 가정해봅시다. 버스를 타고 가다 기사님의 급정거로 허리디스크 이십 퍼센트 진단을 받았다면 가입금액 일억 원의 이십 퍼센트인 이천만 원이 지급됩니다. 교통사고로 인공관절 양쪽을 하게 되어 사십 퍼센트 후유장해가 남았다면 사천만 원이 지급되고 약간의 허리디스크로 십 퍼센트 후유장해가 남았다면 일천만 원이 지급됩니다. 척추 압박골절 후유장해 십 퍼센트는 일천만 원, 손가락 한 개 상실 십 퍼센트는 일천만 원, 십자인대 파열 십 퍼센트는 일천만 원, 첫 번째 발가락 상실 십 퍼센트는 일천만 원 등 장애가 남을 때 각 신체 부위별로 여러 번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실비보험으로 상해 관련 치료비는 충분히 커버되므로 위험 직군이 아니라면 상해보험은 굳이 가입하실 필요가 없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여러분, 매달 오십만 원, 백만 원씩 과한 보험료를 납입하실 수 있는 여유가 있다면 사실 모든 특약을 다 가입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에는 주거비, 식비, 교육비, 통신비 등 정말 많은 지출 요인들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보험은 저축이나 재테크 상품이 아니라 예측 불가능한 위험에 대비하는 소비 지출이라는 본질을 잊지 않으셔야 합니다. 보험은 절대 저축이나 재테크 상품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하게 준비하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불필요한 보험료는 과감히 줄이고 여러분에게 정말 필요한 핵심 보장만 준비하는 것이 현명한 보험 소비의 지름길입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여러분께서 보험 가입 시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삼십여 개 이상의 생명보험, 손해보험 회사들의 상품을 객관적으로 비교 설계해 드리고 있으며 약관 분석을 통해 여러분에게 가장 유리한 조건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가지고 계신 보험에 대한 조언이나 전반적인 컨설팅, 그리고 체계적인 관리가 필요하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댓글창에 상담 신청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언제든지 편한 시간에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불확실한 미래에 대비하는데 저희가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그럼 끝까지 시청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